네이버가 엔비디아와 손잡고 국내 조선, 에너지, 제조업 현장에 피지컬 인공지능 플랫폼을 구축합니다. 단순한 소프트웨어 AI를 넘어서 실제 산업 현장에서 로봇과 기계가 움직이는 물리적 AI 생태계를 만들겠다는 계획인데요. 31일 네이버 클라우드는 엔비디아와 차세대 physical AI 공동 개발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은 반도체, 조선, 에너지 등 국가 핵심 산업의 생산 현장에 AI 로봇과 자동화 시스템을 접목하는 것이 핵심인데요. 양사는 AI와 클라우드, 로보틱스 기술을 결합해 조선소와 공장 현장을 가상 공간에서 구현하고 인공지능이 분석과 제어를 수행하는 산업용 플랫폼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이해진 네이버 이사회 의장은 경주에서 열린 에이펙 행사에서 AI가 현실 산업에 직접 작동하는 physical AI의 시대가 이미 시작됐다며 네이버는 데이터와 클라우드 기술로 기업들의 혁신을 돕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네이버 클라우드는 이번 협력으로 엔비디아의 최신 그래픽 처리 장치 GPU 6만 개를 확보했는데요. 이는 엔비디아가 한국 정부와 주요 기업에 공급하는 26만 개 물량 중 가장 많은 규모로 네이버는 확보한 칩을 이용해 춘천과 세종 데이터 센터의 AI 인프라를 대폭 확충할 예정입니다. 네이버는 AI 학습과 추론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고밀도 GPU 시스템을 통해서 산업 AI 시장의 핵심 인프라로 자리매김하겠다는 구상입니다.